광장에서 외치는 일상으로 돌아오고 싶다는 평범한 시민들의 목소리가 들리지 않습니까? 무엇 때문에 망설입니까? 헌법을 수호해야 할 헌법재판소가 무슨 꿍꿍이로 선고를 미룹니까? 도저히 납득할 수 없습니다. 팔 인의 헌법재판관님, 역사의 죄인이 되시겠습니까? 아니면 시민과 국회가 막아선 윤석열의 불법 계엄과 내란 해기를 위헌으로 판결해서 대한민국을 구하시겠습니까? 이제 정말 시간이 없습니다. 헌법재판관 여러분, 법치와 헌법, 국민만 생각해 주십시오. 만약 기각 판결이 난다면 대한민국은 정상적으로 유지될 수 없습니다. 불법 계엄에 면죄부를 준 헌법재판소를 해체하라고 할 것입니다. 독립된 헌법기관인 헌법재판소가 대한민국의 민주주의 기본권을 지켜왔습니다. 그 역사를 부정하시겠습니까? 합리적 지성과 헌법 정신으로 내란수괴 윤석열을 파면해 주십시오. 그 길만이 대한민국의 민주주의, 경제, 외교를 정상화할 수 있는 길입니다. 제발, 제발 더 이상 국민들이 고통당하지 않게 선고 기일을 잡아 주십시오. 나라꼴 망치는 헌재의 선고지연 더 이상은 안 됩니다. 윤석열을 즉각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많이 기다렸다. 헌재는 자고우연하지 말고 윤석열을 즉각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